우리 언제나 함께하자는 거죠. 아니, 교회 오면 좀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잖아요. 물론 마음을 잘 정돈하고 일주일을 정리하는 것도 있지만 기쁨이 있어야 되잖아요. 즐거움이 있어야 되잖아요. 옆 사람을 만나면 행복한 일이 있어야죠. 이런 노래 가사만으로도 행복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만큼이라도 우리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를 보고서 기뻐하고 다니시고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예, 우리 새번역으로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 새번역으로 읽었죠. 우리 그, 그 전 걸로 버전으로 개역개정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예, 우리 성경을 두 가지만 보면 안 되겠죠? 성경은 골고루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엔알에스브이, 우리 미국 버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왜 그러세요? 다 보시는 거잖아요, 평소에. 왜 그래? The Lord, the World, 예. 저희가 아, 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이야기를 스바냐에서 또 이야기하고 있어요. 함께 하신다. 그런데 영어 버전에 보면요, 정말 놀랍게도 The Lord your God is in your midst. midst라고 그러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동행이라는 뜻은 반대로 너의 가운데, 너의 속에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뜻이 두 가지예요. 함께 한다라는 건 내가 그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그 함께, 동행의 의미는 내가 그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근데 이거를 얘기한 사람이 있어. 신약에서. 누가 얘기했을까요? 신약에서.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가 너무 대단한 거죠. 그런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그러려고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다른 종교로 가는, 가도 좋은데 왜 굳이 기독교를 선택해서 이 자리에 있냐고요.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계명인데, 계명이 이렇게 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근데 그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냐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In your midst. 내가 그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내 이웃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힘듦이 곧 나의 힘듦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거죠.
우리가 선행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절대 ethic 종교, 도덕 종교가 아니에요. 도덕은 불교가 훨씬 낫습니다. 지나가는 생명체도 밟지 않는 그 느낌, 그 가르침, 공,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비우고 사는 삶, 그런 거 도덕적 이야기는 불교가 훨씬 나아요. 우리는 도덕을 뛰어넘어야 돼요. 신호등을 지키는 게 기독교가 아니라고요. 기독교는 신호등을 무시하더라도 가난한 사람들에게, 힘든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주는 거예요. 내가 법을 어기더라도. 그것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함께 살아가는 거겠죠. 기독교 종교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 도덕적 종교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착한 일 하면 복 받는다 아니에요, 여러분. 착한 일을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이웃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를 대하는 것, 대접하는 것, 나보다 낮은 사람을 더 낮게 여기는 것, 이건 기독교만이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하는 얘기는 엄청난 깨달음이에요. 그냥 함께, 우리 함께 걸어가자 이 정도의 의미가 아니죠. Your midst, in my midst, 내 안에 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부인이, 내 남편이 어떻게 보이겠냐고요. 어떻게 대우해야 되겠냐고요. 어떻게 리스펙 해야 되겠냐고요. 그냥 여기 나와서만이 아니라 삶 한 가운데 하나하나 나아져야 되겠죠. 물론 지금부터 열을 할 수는 없어요. 함께 간다는 거, 그랑 함께 살아간다라는 거, 내가 나로 하나님의 아들로 서고 너가 하나님의 아들로 서고 그렇게 손잡고 간다면 따라합니다. 우리 가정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따라합니다. 우리 가정이 이혼해도 상관없다. 왜? 내가 나로 서기 때문에. 중요한 건 내가 나로 서기 때문에. 이혼을 가장 못하는 팔십 퍼센트의 이유가 경제 조건 때문이라고요. 내가 나로 못 서기 때문에. 음악을 한다고 해서 매번 음악만 한다고 될까요? 아니요. 그에 따르는 삶의 비용을 본인이 벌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그 노력하는 사람에게 더하여 주는 것이 복이고 사랑이고 나눔이겠죠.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쓰셔야 돼요. 누군가를 위해서 살지 마세요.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로 살고 사랑을 전하다 보면 그게 바로 밑거름이 됩니다. 그게 바로 그 사람을 키우는 길이 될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없이 헌신을 하시면, 그래서 저는 헌신이라는 단어를 요즘에는 덜 써요. 아니 거의 안 써요. 왜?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헌신 갖고 되겠습니까? 따라합니다. 내가 즐거워해야 된다. 근데 이 즐거움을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욕심이 아니라고요. 사랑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 사랑의 마음이 샘솟으면 무엇을 해도 기쁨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그래요. 아이 믿음이 안 가는데요. 해보시라고요. 저희가 그래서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렇게 하라면 그렇게 해봐요, 진짜. 그래서 좋으면 그거 맞는 거고 잘 모르겠으면 그건 덮어놓는 거예요. 모여서 살아봐라. 필요에 따라 야, 모든 재를 가운데 놓고 나눠봐라. 나눠보는 거고 옆 사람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해라. 평소에 돼요? 안 되니까 그렇게 해보려고 노력하고 중보기도가 뭐예요? 여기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중보기도지만 저희는 나가서 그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한 사람씩 만나서 어떻게 해요? 먹을 거를 내가 사는 거예요. 한국이 제일 나쁜 게 뭐예요? 제일 좋은 건 줄 아는데 나쁜 게 뭐예요? 이게요. 밥을 사는 문화더라고요. 모여서 아 내가 살게. 이 차는 내가 사요. 내가. 내가 해요. 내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사면 안 돼요. 저희는 십팔 차까지 해요. 계속 먹는 걸로 계속 떡볶이, 순대, 설렁탕, 부대찌개, 해물칼국수 이렇게 십팔 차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 집에 다 못 가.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터질 때까지 먹어요. 저희가 고깃집 열두 명이 들어가고 팔십만 원씩 먹고 나왔어요. 오늘은 그냥 배 터지게 먹어. 애들이 좋아서 진짜 먹으니까 거기서 일하시는 분이 도대체 여기 무슨 회사예요? 야, 이 회사 나도 다니고 싶네 그래요. 세상은 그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세상, 세상을 왕같이 살으라고요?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 거 어떤 거예요? 교회에서 다 다니니까 먹어. 막 먹는 거예요. 너무 심하게 먹어요. 그거 먹어야 되는데. 막 한도 끝도 없이 먹는 거예요. 속은 다 들어가는데. 나가니까 팔십만 원 딱 결제하고 나가니까 주인 아저씨가 딱 뛰어나고 막 인사를 하죠. 어느 회사냐고 그러니까 뒤에 있는 교회인데요? 그 교회 나도 가고 싶다! 아, 그냥 농담이라도 그렇게 일하는 분들이 얘기를 한다니까요. 그러고 나가는 차가 세 대 있는데 뭐라는 줄 알아요, 주인이? 아유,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 마음껏 노시다가 나중에 가져가시라고. 돈은 그렇게 쓰는 거예요. 돈이 없는 게 좋은 게 아니라고요. 돈이 있어야 돼요. 따라합니다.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 함께 기쁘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둘이 한 일 인분에 만 삼천 원, 사천 원이에요. 얼마나 둘이 연인끼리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민석이 연인이에요? 오, 되게 깜짝 놀란다. 와, 되게 막, 아니, 어? 얘야? 막, 오. 이 청년들 두 명이, 아니, 결혼한 신혼부부가 아니, 아니, 그냥 결혼을 오래 했다고 해도 만 사천 원 하는 일 인분을 가가지고 둘이 앉아서 사 인분 먹기 쉽지가 않아요. 양 때문에가 문제가 아니라 가격 때문이겠죠. 그거를 육 인분 먹는, 한 사람씩 육 인분 먹는다고 미쳤다고 그러겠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좀 고급 레스토랑 가면 저희가 떨잖아요. 두렵잖아요. 너무 놀라운 게요. 같이 하잖아요. 무서울 게 없어요. 무슨 레스토랑에서 뭐 포크를 이 끝에서부터 안쪽으로 뭐 써야 된다는 거 별의별 룰이 있잖아요. 근데 열대 명 밀고 들어가잖아요. 그냥 손으로 먹어도 아무도 몰라도 안 해요.
거기 앉으면 여, 연인이 앉아있거나 부부가 앉아있으면 어디에요? 그냥 막 눈치 보이고 불편하고 막 속은 답답하고 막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아이고 그, 그 등심이 요만큼 나와, 안심이 요만큼 나와, 그걸 막 잘라 먹는데 한 번이면 다 먹을 수 있는 거를 막 잘라고 쪼개고 막 또 피가 거기 엉겨 있으면 아유 뭐야 이러면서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열대 명, 스무 명이 아니 이 종교인이 밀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오늘 거기 사십 명 예약이요. 주인이 어떻게 대하나? 다른 거라고요. 다른 거. 건물에 매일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좀 더 better life, 우리의 코로나예요. Being이에요. 근데 better being이에요. 우리가 좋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하나님 나라의 존재성은 best being으로 가는 거예요. 그 best life가 돼야 된다고요. Best life. Best life. Better life에서 best life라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고요. 돈이 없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돈이 있는데 다 함께 즐겁게 쓰는 나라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예수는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유대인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가 먹고 마신 건 사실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마신 거예요? 유대인들이 보기엔 그 사람이 싫은데 넌 탐하는 놈이야 라고 하지만 예수가 모였을 때 우리 공동체는 그렇게 건강한 공동체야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교회에서 얻게 하라. 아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함께 하는 거, better life, better together. 우리 안에 마음에 두고 한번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